안녕하세요. 레전드. 야구죠. 안에서 우산도 받고 점심 먹으러 친한 언니 가게 왔어요. 배추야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배추야. 알겠어. 배추야. 반가워. 미안, 미안, 미안. 사장님이 직접 안 뿌려주시고 이렇게 가져다 주시네요, 사장님.
흑임자입니다.
네.
오리엔탈이고요.
네.
이건 어니언 소스. 네, 스리라차요. 네, 마음껏 드세요. 음료 어떤 거 드릴까요? 음료.
제로 콜라 주세요.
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오케이, 잘 먹겠습니다.
그래, 뭐, 니는
맛있겠다. 맛있겠다. 맛있겠다.
누가 낑기네, 누가?
너무 맛있어. 잘 먹었습니다.
배추야, 누나 당겼어.
배추야.
MZ샷으로 찍어줄게, 내가.
좋다. 배추야. 좀 무게감이 있네.
묵직하다.
2살이에요. 이제 간다, 간다, 간다.
누나 자기 싫어?
알겠어, 알겠어.
엉냐, 엉냐.
다 줄게, 다 줄게. 알겠어, 알겠어.
엉냐, 엉냐. 아, 귀여워.
어, 지금 존나.
기분 개좋다, 지금. 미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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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다.
이거 먹어, 이거 먹어, 이거 먹어. 어? <laughs> 이거 먹어. 아까 그건가, 이거? <laughs>
흥분했어.
배추야, 혀가 따뜻하다잉?
촉촉하이, 뭐.
<laughs> 배추야.
촉촉하이. 촉촉.
<laughs>
촉촉단. 배추 손. 배추 손.
배추손?
손. 배추야. 배추 손.
아직 그 정도까지는 아닌갑다.
그거 먹어라.
헐. 배추야, 너 뭐하니?
아니, 줄 좀 풀자, 배추야.
배추야,
같이 돈다, 같이 돌아. 미치겠다, 이거.
배추야,
아니, 나 배추야. 아니, 배추야, 배추야, 배추야.
그만 있어. 배추야, 그만해라. 배추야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먹는 영양제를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. 제가 자주 먹는 영양제가 딱 두 가지가 있는데, 하나는 맥스 칼슘 마그네슘이고 광고 절대 아니고 광고 절대 아닙니다. 광고 절대 아니에요. 두 번째는 여기 오메가3 이 두 개를 이 통 안에 넣어서 자주 챙겨 먹고 있어요. 이거는 루틴이고요. 시연이 언니가 생일 선물 줘서 챙겨 먹고 있어요. 언니 고마워. 잘 먹게. 이거 먹어서 좀 강해진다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몸의 건강을 위해서. 히히. 끝입니다. 저 뭐 별거 안 먹어요. 그냥 밥을 잘 챙겨 먹으면. 어지러워. 제가 눈이 나빠가지고 안경을 쓰거든요. <laughs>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여기까지. 바이바이.